제가 들려드릴 장미의 전쟁 유효 기간은 8일입니다.
8일.
8일짜리.
8일 만에 사랑이 끝나버린 남녀의 이야기입니다. 앞에 60분, 3분보다는 길지만 결말이 너무 참혹한 이야기.
네.
결혼 8일 만에 남편을 살해한 땡땡땡 아내의 이야기입니다.
와우.
아내에게 놀라운 비밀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우선 두 사람의 만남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네.
미국 몬태나주에 사는 22살의 조던 그레이엄입니다.
조던이네, 조던.
네.
25살의 코디 존슨.
이 옆에 여자 조던이 코디를 살해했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8일 만에.
네.
외모만 봐서는 전혀.
아, 우린 계속 그런 얼굴만 봤어요.
속지 말자. 여긴 장미의 전쟁이다.
남편 코디는 모든 사람들과 어울리기 좋아하는 사교성 좋은 항상 친구들이 많았던 밝은 남자였고요.
네.
그리고 아내 조던은 코디와는 반대로 내성적이고 수줍음이 많은 조용한 여성이었습니다. 한 교회에서 만난 두 사람. 친목을 위한 저녁 식사 자리를 함께하면서 처음 인사를 나누게 되는데요. 그 자리에서 둘은 서로에게 반했고 사랑에 빠졌습니다.
첫 만남에.
코디가 다가갔겠네요.
코디가.
그러겠네요.
코디는 조던에 대해 늘 그녀는 나의 운명이라고 얘기를 했고 아이를 낳아 행복한 가정을 만드는 게 꿈이다라고 항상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두 사람의 지인들은 가끔 코디와 조던의 관계가 일방적인 것 같다라는 느낌을 이야기하기도 했어요.
아, 한쪽이.
아, 이게 또 주변에서 얘기를 해주면 또 이게 걱정되거든요.
네. 불씨가 되지, 그런 게.
코디는 항상 조던과 함께하기를 원했는데 조던은 그와의 데이트에 거의 친구들을 데리고 나가고 함께 있을 때 두 사람의 스킨십을 하는 모습을 아무도 본 사람이 없어요.
뭐지? 근데 원래 이제 친구가 남자친구 데려오면 둘이 정말 꼴보기 싫게 막 안지고 쪽쪽거리고 하잖아요.
맞아, 그리고 사랑하면 단둘이 있고 싶지.
맞아.
그렇게 사람들을 막 부르진 않잖아요.
그쵸. 맞아.
코디는 2012년 12월 조던에게 프로포즈를 합니다.
오. 약간 지금 저희들 생각에는 조던이 그렇게 사랑하지 않는다고 느끼고 있거든요.
네.
근데 조던이 프로포즈를 했는데 받아줬습니까?
받아들였어요. 조던이 코디의 프로포즈를 받아들였는데 친구들도 약간 의아해했다고 해요.
I didn't think that she would say yes.
Did she ever express any doubts?
Maybe Cody wasn't right for her.
She had asked me a couple of times if she was making the right decision, and I told her that I couldn't answer that question for her.
아, 친구들이 보기에도 뭔가 조금 이상한 관계였는데 아, 근데 왜 코디는 의심을 하지 않았을까요?
아니, 너무 좋아하면 그런 생각을 잘 안 하죠.
아, 안 보이니까?
네, 그냥 yes라는 거가 중요한 거지, 코디 입장에서는.
그리고 아니면 또 결혼하기 전에 약간 신부들의 어떤 그런 혼란스러운 감정? 그런 거 아닐까 하는 의심도 했을 것 같아요, 코디가.
결혼하면 괜찮을 거야 이렇게 생각했을 수도 있어요.
친구들의 말 못할 우려를 뒤로 하고 조던과 코디는 이듬해 6월 결혼식을 올립니다.
네.
결혼식에서 조던이 직접 작사한 노래까지 흘러나오며 평범한 남녀의 아주 행복한 결혼식이었는데요. 그런데 조던의 절친들의 눈에 띈 모습이 있었어요.
뭐야?
지금 주례를 보시는 분이 손을 맞잡았을 땐 서로의 얼굴을 쳐다보세요라고 얘기를 했을 텐데.
어떡해.
근데 약간 이렇게 보면 또 이 배경 모르면 남편 얼굴 보면 울 것 같아서 안 보는 거일 수도
그치.
그럴 수 있겠네요.
있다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맞아.
너무 기뻐서.
그러네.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
아, 니키 씨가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리가 잘못 본 거겠지 하며 넘겼고 어쨌든 결혼식은 무사히 끝났습니다. 두 사람은 완전한 부부가 됐죠.
아, 근데 사실 이게 제목 자체가 8일 만에 남편을 죽였다는 게 전 지금 계속 떠올라가지고 이제 결혼식을 올렸으니까 며칠 안 남은 거잖아요. 결혼식 후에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건가요?
네. 결혼식 다음 날 아침.
다음 날 아침.
조던은 절친에게 문자 메시지를 보내요.
아, 시작됐다, 시작됐다. 이 모든 게 옳은 일이었는지 모르겠어. 어젯밤 너무 많은 일들이 있었어. 아무것도 모르겠어.
어젯밤 결혼식? 아니면 방에서?
결혼을 한 거. 그리고 결혼식 이후도.
이후에 무슨 일이 있었는데?
문자가 아니라 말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아니, 결혼식 하고 이제 하루 만에 이런 말을 할 일이 뭐가 있을까요?
너무 후회하는 것 같은데.
조던은 결혼 생활이 행복하지 않고 심지어 비참했다는 표현까지 했다고 합니다.
비참했다? 그거 하기엔 너무 짧은데.
그러니까.
두 사람 사이에 주목해야 할 점은 이 메시지 외에도 남편과의 성관계 때문에 트러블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네.
조던은 결혼 전엔 종교적인 문제로 혼전 순결을 지켰고 결혼 후에도 남편과의 성관계를 피하기 위해 갖가지 거짓말을 했다고 해요.
그러면 애초에 결혼식을 하지 말던가 아니면 그냥 결혼식 당일이라도 좀 파투를 내던가.
그렇지.
그니까.
이미 결혼을 했잖아요.
맞아, 맞아.
얼마 후 절친을 만났을 때도 조던은 정확히 무슨 일이 있었는지 얘기해 주지 않았고 일주일의 시간이 흐릅니다.
잠깐만, 그럼 이제 디데이 one, 디데이 하루. 아, 긴장되는데요.
사건이 일어난 7월 7일 코디의 어머니가 아들에게 전화를 하는데 받지를 않습니다.
시작됐네.
회사 출근도 하지 않은 상태고요. 아들 코디가 실종된 거예요. 어머니는 그 길로 며느리 조던의 회사를 찾아갑니다.
그렇죠.
회사 앞에서 발견한 조던의 모습을 보고 코디의 어머니는 깜짝 놀라는데요.
왜요?
이유는 남편 코디가 실종됐음에도 아이스크림 콘을 먹으며 해맑게 웃고 있는 며느리의 모습을 보게 된 거죠.
좀 섬뜩한 얘기네요.
돌아오지 않는 아들을 기다리며 결국 경찰에 실종 신고까지 한 가족들. 그 사이 조던은 인별그램에 이런 사진을 올려요.
실종됐는데? 와.
아 근데 너무 신기한 게 지금 저렇게 올리면 누가 봐도 이상하다고 생각을 의심을 받을 거라는 예상을 못 하나?
그러니까.
지금 저 사람은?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일반적이지 않은 사람이라 참 희한해요. 자, 조던의 정체. 결혼 8일 만에 남편을 살해한 땡땡땡 아내.
땡땡땡.
그 땡땡땡은 소시오패스 아내였습니다.
소시오패스였구나.
소시오패스. 너무 무섭다.
결혼 생활을 끝내고 싶은 것이 살인의 동기라면 그녀는 100% 순수 사이코패스임이 틀림없다. 검찰이 공개적으로 조던을 소시오패스라고 지칭한 것에 대해 이야기했다.
와, 이렇게 공개적으로.
공개적으로 검찰이 얘기하기가 쉬운 게 아닌데 참.
그러면 아내가 소시오패스였다라는 건데요.
네.
아니 선생님, 이 소시오패스의 성향이 어떤 건가요?
네. 사이코패스랑 소시오패스는 정식 명칭이 아니에요, 원래. 정식 진단은 반사회성 인격장애거든요. 일단 반사회성 인격장애라는 거는 공감 능력이 떨어지고요. 그리고 남들을 자기를 위한 착취의 도구로 생각을 해요. 그래서 거짓말하는 것도 아무렇지도 않고 뭐 재산을 탐하거나 생명을 앗아가거나 하는 거에 대해서 별다른 느낌이 없는, 사기성 플러스 양심의 가책이 없는 모습을 보이죠.
양심의 가책이 없는.
그다음에 이제 사이코패스와 소시오패스의 차이를 또 이제 심리학에서는 어떻게 보냐면 그 공감 능력은 둘 다 없는데 그거를 학습으로 해서 흉내낼 수 있으면 소시오패스, 흉내도 못 내면 사이코패스라고 이제 또 분류하기도 하거든요.
경찰은 마지막으로 코디를 본 조던에게 전날 있었던 일에 대해서 물어봅니다. 함께 저녁을 먹었고 집에 돌아온 후 남편은 친구들과 드라이브를 간다며 나갔다고 태연하게 진술을 했어요.
응?
하지만 조던이 범인이라는 증거는 없었어요.
응.
그런데 실종 48시간이 지난 어느 날 조던이 이메일 한 통을 받습니다.
이메일?
더 이상 코디를 찾지 마세요. 그는 죽었어요.
어머.
코디는 차에서 내려 잠시 하이킹을 하러 갔다가 넘어져서 죽은 게 확실해요, 조던. 토니라는 사람에게 이메일을 받았다며 친구에게 털어놓은 조던. 그때 조던은 어떠한 감정도 없는 사람처럼 무표정의 아주 덤덤한 모습이었다고 합니다. 친구와 함께 경찰서로 간 조던. 그녀는 경찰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뭐라고요?
코디가 죽었다는데 이제 수사 그만해도 되지 않아요?
말도 안 돼.
조던은 경찰이 수사를 멈출 거라 생각했지만 그 반대였죠. 사건은 실종이 아닌 살인 사건으로 전환이 됩니다.
야.
그리고 이메일의 정보를 토대로 경찰 수색팀과 함께 글래시어 국립공원으로 향합니다.
가야지.
자, 소시오패스 아내 조던의 이상 행동을 말씀드릴게요.
네.
네.
첫 번째, 경악을 금치 못했다고 합니다.
왜요, 왜요, 왜요? 또 왜요?
코디의 선글라스를 쓰고 춤을 추고 주변 사람들과 농담을 주고받고 노래를 흥얼거리며 운전까지 직접 하면서 굉장히 신나 있었다는 거예요.
어? 현장에서.
내가 볼 때 이 사람이 지금 이렇게 자꾸 뭐가 튀어나오는 거는 충동 억제가 안 되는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이제 반사회성 인격에서 나오는 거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자기는 사실 너무 홀가분하고 기분 좋은 상태잖아요, 지금. 표현을 못 숨기고 있는 거죠.
그리고 사람들의 관심을 받는 게 또 즐거운 걸 수도 있어요, 지금.
자, 아내 조던의 이상 행동 두 번째.
두 번째.
다음 날까지 수색은 이어졌습니다. 조던은 첫날과는 달랐어요. 내가 코디가 있을 만한 장소를 알아. 어서 가자.
응?
수색팀은 루프라고 알려진 곳으로 갔어요. 그곳은 수직으로 약 300피트, 90m 정도가 넘는 절벽이었고 아슬아슬한 절벽에 서서 조던은 코디가 저 아래에 있을 것 같아.
네. 어?
그리곤 안전벽을 넘어 협곡 바닥이 보이는 바위까지 걸어갔고 그녀는 소리를 칩니다.
어우.
코디가 저기 있어요. 저기 있는 게 보여요.
아, 무서워.
경찰들마저 너무 놀랬죠. 코디의 위치를 어떻게 알았냐는 질문에 그녀는 성령이 나를 인도한 것 같아요라고 답을 하거나 평소 코디가 가고 싶어 했던 버킷리스트 장소 중 한 곳이었다는 등 이상한 소리를 계속 하게 됩니다.
이상하네. 아니, 그래서 정말 조던이 가리킨 곳에 남편이 있었나요?
경찰은 몸에 밧줄을 묶고 협곡의 바닥까지 내려갔고 코디의 시신이 정확히 조던이 말했던 곳에서 발견이 됐습니다.
네.
사람의 발길이 닿지 않는 거대한 절벽으로 둘러싸인 폭포 바닥에서 코디의 시신이 물에 떠 있었고요.
아우, 어떡해.
머리부터 떨어진 코디의 모습은 매우 처참했죠.
아우.
그때 조던의 모습 어쩐지 안도하는 것처럼 보였다고 하는데요. 소시오패스 아내 조던의 이상 행동 세 번째.
세 번째.
결혼 16일째이자 코디의 장례식장에서 조던은
All people were talking about him and like the funeral service is going on and she was on her phone. Everybody was looking at her like, you did this. Everybody knew.
친구들도 이제 다 눈치챘나 봐요.
그쵸. 모든 정황이 범인이 지금 조던이잖아요. 근데 왜 체포를 또 안 하고 있는 건지 전 그것도 답답해요.
자, 수없이 많은 그녀의 이상한 행동들에 경찰 역시 조던을 꾸준히 의심을 하고 있었습니다.
네네.
더불어 그녀 몰래 증거들을 찾고 있었어요.
증거가 나와야 되거든요, 빨리. 아, 제발 찾아라 좀.
조던은 모든 것이 순조롭게 덮어지고 있다고 생각했죠. 하지만 이것 역시 조던의 착각이었습니다. 경찰이 토니가 보냈던 메일이 가짜라는 것을 밝혀냈어요.
오.
IP 주소를 추적한 결과 조던의 새 아빠 집에서 작성된 메일이었던 거예요.
아, 이게 미숙해 이 사람이 지금 보니까.
그러니까 이런 거 얼마나 쉬운데 그 IP 주소 알아내는.
그러니까.
또한 코디가 사망한 날 조던이 글래시어 국립공원에서 코디와 함께 있었다는 증거를 CCTV를 통해 찾아냅니다.
네.
장례식이 끝나고 경찰은 조던을 체포합니다.
드디어.
경찰은 끊임없이 그녀를 추궁했고 진술을 번복합니다. 모니터를 보시죠.
And then we were arguing some more. And he went to grab my arm or my jacket, and I said, no, I'm going to defend myself. So I kind of let go and I pushed, and he went over.
그러니까 약간 사고다라고 주장하는 거죠, 지금.
우발적인 범죄였지 절대 계획적인 살인은 아니었다라고 진술을 한 조던. 하지만 계속되는 취조에 체념을 한 듯 나에게 등을 보이고 절벽을 향해 서 있을 때 코디의 등을 밀었어요 라고 진술을 했습니다.
Why did you continue to turn around and then push him off?
I think it's because emotions were running so high. I was frustrated, I was angry, I was every emotion I could ever think of, all at once. And I've never felt like that before. I've never experienced that, such high emotions.
근데 이혼을 하면 되잖아요. 왜 남편을 죽이기까지 했을까요?
남편을 죽인 이유 또한 어이가 없습니다. 이건 정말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해요.
뭘까?
뭐예요?
뭐야?
사실 어이없게도 조던에게 결혼은 그저 퍼포먼스였다고 해요. 코디와의 행복한 미래를 꿈꾸는 시작점이 아닌 결혼식 자체가 단순한 한 번의 놀이였다는 거죠.
아, 너무 신중해야 될 부분인데 어떻게 그걸 놀이로 생각했을까요?
조던은 결혼식 그 개념 자체에 관심이 있었다고 해요. 결혼식 계획을 세우는 부분들이 즐거웠고 친구들이 결혼 생활에 대한 이야기를 꺼내면 짜증을 내기도 했다고 해요. 뭐 하나의 본인의 드라마의 한 부분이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로망.
조던이 작사한 노래 있었다고 얘기했던 거 기억하세요?
좀 의아했어요. 왜냐면 사랑하지 않아 보인다고 했었는데 결혼식에 자기가 작사한 노래를 불렀다고 했잖아요.
신랑과 신부의 노래에 맞춰 춤을 출 때 조던이 직접 본인 목소리로 녹음한 곡이 나왔는데요. 이런 내용이었다고 합니다.
어떤 내용이에요?
And it was talking about how you climb to a higher place and then you fall, but you're still mine.
소름.
이거 스포한 거 아니에요? 자신의 살인을?
그러니까 그냥 자기가 뭔가 결혼하는 그 이벤트에 저 노래까지 끌고 와서 이제 대단한 걸 지금 하고 있다. 이런 걸 남들한테 좀 showing off 하고 싶어하는 친구들을 데리고 항상 데이트를 했다는 것도 좀 같은 연장선상인 것 같고 다 퍼포먼스의 연장이다라는 느낌이 드네요.
그냥 또 퍼포먼스였네요. 아니 조던은 어떻게 됐어요?
조던은 2급 살인죄로 가석방 없는 30년형을 선고받고 복역 중이고요. 이후 2016년에 조던은 검찰이 자신을 소시오패스로 규정하고 사실을 왜곡해 법정에서 불리하게 만들었다며 유죄 판결에 항소했지만 패소를 했다고 합니다.
뭐 제가 정신과 의사라서 그럴 수도 있는데 결혼 전에 정신감정을 한 번씩 다 받고 서로 그거를 좀 교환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네요.
네, 그러니까 인격장애나 <laughs> 이런 것들에 대해서.
근데 그게 정신감정에서 나와요?
그 숨길 수 없어요?
심리검사하면 다 나오죠.
네.
허세로 숨기고 있다라는 것도 나와요. 네, 이 사람이 지금 과장되게 이거를 지금 메꾸고 있다 이런 것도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한번 싹 보고 서로가 서로의 성격을 좀 안 다음에 예, 맞춰갈 것도 그 다음에 맞춰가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와.
사람에게 삶은 한 번밖에 주어지지 않죠. 한 번뿐인 삶의 스스로를 그리고 남의 인생까지 망가뜨린 미국에서 일어난 장미의 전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모두의 즐거움 MBC everyone.